김정은이 초반에 보여줬던 젊은 감성의 문화정책이 왜 결국 북한 MZ세대한테 먹히지 않았던 건가요?
로키의 OST도 틀어주고 이러면서 사실은 문화적으로 좀 개방을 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기대감을 살짝 가졌습니다만, 북한 당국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내놓았던 그 모란봉 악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의 문화적인 노력들이 이미 한국 드라마나 한국 콘서트나 아이돌이나 이런 것들을 봐오면서 눈높이가 높아진 MZ세대의 구미에 맞을 리가 없었던 것이고, 또한 북한 당국이 처음에는 개방 정책을 보이는 듯 했으나 다시금 문을 걷어 잠궜거든요. 결국 이런 개방의 움직임으로 갈수록, 특히나 문화적인 개방으로 갈수록 청년 세대가 다른 사상, 즉 북한이 내세우는 주체사상이라든가 혹은 뭐 김정은 체제라든가 이런 데 대한 충성심으로 이어지지 않고 매우 빠른 속도로 바깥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결국은 두려운 거죠. 그들이 바깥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호기심으로 끝나지 않고 이 북한 체제에 대한 불만으로 이어지게 될 경우 그걸 정말 홍수처럼 불어져가는 그런 불만에 대해서 북한 당국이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틀어막는 그런 봉쇄 정책으로 들어갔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북한의 젊은 세대는 그럴 줄 알았다. 처음엔 뭐 보여주는 척 여러 가지 면에서 개방적인 척 하더니 결국은 또다시 우리를 이렇게 못살게 굴고 처벌하고 이런 식으로 돌아서는구나 라고 하면서 굉장히 차갑게 식었죠.
북한 MZ세 장마당에서 자립하는 삶에 익숙해졌다는데 이런 변화가 정권에 정말 큰 부담이 되고 있는 건가요?
당국이 북한 주민들을 통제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주요한 몇 가지는 북한 주민들의 생사여탈권을 북한 당국이 독점하는 거거든요. 즉 배급제를 통해서 딱 죽지 않을 정도의 수준만 배급을 하고 결국은 배급제 이외에 어떤 것도 허용하지 않게 되면 북한 주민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그 배급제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종속관계가 발생을 하는 것이거든요. 북한 당국과 이 북한 주민 사이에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종속관계. 북한 당국은 그런 배급제를 통해서 북한 주민들의 삶에 깊숙하게 침투해서 모든 것들을 통제할 수 있고 그들의 반발을 억제할 수 있죠. 그러나 장마당이라는 시스템은 결국은 북한 주민들이 배급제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북한 당국 입장에서는 점점 북한 주민에 대한 통제력이 느슨해지는 걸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 체제 들어서면서 다시금 장마당에 대한 통제를 강하게 가져가고 있는 것이고, 배급제를 다시 부활시키려고 하는 것이고, 그 배급소 같은 것들을 전국 각지에 세워서 이제는 북한 주민들에게 다시 식량을 공급하는 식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이미 한번 장마당이라는 그런 자본주의 시스템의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린 세대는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원치 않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마당의 폐지라든가 배급제의 부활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정책을 놓고 장마당을 경험했던 북한 주민과 북한 당국 사이의 갈등 관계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 갈등 관계가 대표적으로 표출되는 게 환율 문제인데, 지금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제정한 환율은 1달러당 북한 돈 8,000원 수준이거든요. 하지만 북한 주민 어느 누구도 1달러에 8,000원으로 교환한, 이미 시장에서 암시장에서 통용되고 있는 환율은 1달러에 4만 원 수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북한의 은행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고 북한 당국의 그 배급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고 이 공급 체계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장마당을 없애고 싶어도 없앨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북한 주민들은 만약 이 장마당을 완전히 없앤다라고 했을 때는 아마 굉장히 큰 불만, 북한 정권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수준의 불만을 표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김정은에 대한 부정적인 분위기가 퍼지고 이런 민심 흐름이 실제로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건가요?
높습니다. 서울마트를 사용하게 되면 징역 5년에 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걸 유포하거나 조직적으로 사용하거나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징역 10년까지 더 늘어나는 그런 법을 만든 게 바로 평양문화보호법이거든요. 평양뿐만 아니라 북한의 많은 젊은 세대는 한국 드라마 혹은 예능 프로를 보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한국 말투에 익숙해져 있고 한국 문화에 익숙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권력의 누수에 따른 여러 가지 어떤 머리를 드는 세력들이 존재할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그 권력 때문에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살았던 그 전반적인 사회에서도 이 권력의 누수가 발생을 하고 최고 권력이 흔들리게 되면은 목소리들이 막 튀어나올 수 있는 것이거든요. 저는 지금 응축되어 있는 이 북한 주민들의 불만이 김정은의 권력이 김주애에게로 넘어가는 시점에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하면 지금 세뇌를 받을 만큼 받은 북한 주민들조차도 김주애가 저렇게 어린 나이에 김정은의 권력을 이양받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불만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무리 북한이 독재국가라 하더라도 그 북한의 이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는 결국은 민주주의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딸에게 권력을 넘기는 것은 영락없는 왕조 국가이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조차도 내부 반응이 아니 민주주의라고 하면서 이건 영락없는 왕조 국가 아니냐, 아들에게 아들에게 세습을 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16살 된 딸에게까지 세습을 하려고 하느냐, 너무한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라는 그런 불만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김정은은 이런 내부의 불만이 있는 걸 알면서도 김주애한테 라고 저는 보아지는데, 김정은은 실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고 새벽 3시, 4시까지 일을 하고 이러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자기 딸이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저 아이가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감당하겠냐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김정은 본인도 아는 거죠. 본인이 갑작스럽게 사라지게 되면 권력을 온전하게 이양받지 못한 김주애는 많은 사람들의, 북한 주민이 됐든 북한 권력층이 됐든 모두의 지탄의 대상이 되고 어찌 보면 목숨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우려 때문에 김정은도 무리를 하는 것이고 그에 따른 반발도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는 터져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저는 결과적으로는 실패할 거라고 봐요. 이게 부성애가 지나치면은 남들이 주변에서 다 말려도 이게 안 된다라고 해도 본인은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떻게 보면 막다른 골목에 이른 것 같거든요, 김정은이. 하지만 말씀 주신 것처럼 북한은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사회입니다. 그리고 그 가부장적인 사회가 북한의 전통이자 질서예요. 근데 그 전통과 질서를 최고 지도자가 뒤집으면서 아직 성인도 되지 않은 딸을 지속적으로 내세우고, 물론 공식적인 직함이나 권력이 넘어가지는 않겠으나 이렇게 옆에 등장시키고 고위 간부들이 인사하고 이제 중학생밖에 안 된 애들한테 공군 장성들이 인사하고, 이건 누가 봐도 부자연스러운 그림이거든요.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 저 장성들, 북한의 장군들이 김정은이 살아있을 때는 뭐 말을 듣는 신용이라도 하겠지만 김정은이 죽고 나면은 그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여성이 최고 지도자가 되고 여성이 자기 위에 있을 수 있다라는 발상을 아예 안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전통과 이런 굉장히 고집스러운 문화가 남아있는 북한에서 김정은의 저런 시도는 저는 전혀 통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김정은 스스로 본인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북한 안팎에서 김씨 정권을 노리는 조직들이 실제로 활동 중이라는데 이런 움직임이 체제에 큰 위협이 되고 있는 건가요?
분명하겠으나 그것만 가지고 북한 당국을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지 않고요. 또한 현재 보고되고 있는 유의미한 활동들도 최근 들어서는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우리가 분석할 의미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그 무기체계를 급조하는 면이 있거든요. ICBM 같은 경우에도 뭐 화성포 뭐 20형인가요? 그걸 화성 20형을 공개를 했는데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그 화성 20형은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그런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실전에서 써본 적이 거의 아예 없고, 또한 그 시험 발사를 하는 경우에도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발사를 해서 쏴 올릴 수는 있는데 성층권 밖으로 미사일 탄두를 보낼 수는 있는데 성층권까지 뚫고 올라갔던 탄두부가 다시 재진입하는 과정에서 그 압력이라든가 마찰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견딜 수 있는 기술, 이 기술을 북한이 확보를 했느냐, 여전히 미스터리고 북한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자료라든가 혹은 시험 데이터를 공개한 적이 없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여전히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을 보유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다 라고 말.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경우도 저는 북한이 뭐 여러 가지 시험 발사를 했다라고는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북한 미사일이 상당 부분 많이 쓰였지만 그 오발이라든가 혹은 오차범위를 훨씬 벗어난 거의 명중률이 30%밖에 되지 않는 그런 기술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그보다 훨씬 고난이도의 기술력을 요구하는 그런 극초음속 미사일들을 과연 북한이 개발에 성공을 했을까? 물론 개발 중인 것으로는 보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서 전진을 이룬 것도 맞지만 퍼센트 확실한 완성이다라고 보기에는 여전히 기술적인 난제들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공기에 탑재해서 지상으로 발사하는 순항 미사일 같은 건데요. 독일산 타우로스 미사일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도 이 타우로스 미사일들이 잘 쓰이고 있죠. 북한이 공개한 그 미사일은 사실은 북한의 수호이 25 전투기, 즉 구형 소련제 전투기에 탑재를 한 형태인데 여러 가지 공개된 제원을 봤을 때에는 러시아 미사일과 굉장히 특징이 닮아 있습니다. 타우로스를 닮았으나 러시아 미사일과 거의 흡사한 부분, 즉 러시아가 일정 부분 기술력을 주었거나 아니면 러시아가 아예 미사일을 제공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저는 만약 그게 러시아가 제공한 미사일이라면은 타우러스만큼의 정밀도를 자랑하지는 못하겠으나 우리가 위협으로 느낄 만한 수준은 된다라고 보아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디에 탑재해서 발사하느냐의 부분인데, 수호이 25 전투기는 사실은 우리나라 F-16 전투기가 충분히 상대할 수 있는 전투기이기 때문에 미사일을 쏘기 위해서는 일단 지상에서 날아올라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 부분에서부터 북한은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북한의 전투기들이 과연 상공으로 날아오를 수 있을지 저는 그 부분이 의문입니다. 북한과 러시아 사이의 어떤 여러 가지 기술적 지원, 특히나 무기와 관련된 기술적 지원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의심이 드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핵심적인 기술과 줘도 되는 기술이 있거든요. 예컨대 지금 이 러시아제 타우로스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북한한테 그 미사일을 주거나 아니면 그 기술을 이양을 해도 큰 부분에서는 문제가 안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건 뭐 대한민국도 개발을 하고 있고 개발을 이미 완료했고, 중국도 개발을 하고 있고 다양한 나라들이 그걸 개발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이런 타우로스 미사일들을 전략적 무기로 분류를 하지는 않거든요. 어디까지나 전술적 미사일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파괴력이라든가 혹은 전쟁에 미치는 영향력이나 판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부분들이거든요.